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고아노니 이 검으로 모든 것을 해결해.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음, 제가 좋습니다.
하나, 둘.
좀 더 날카로운 검.
<laughs> 저 어디 있게요?
바로 고아노니 이 검 크라운 왕국의 모든 것을 해결해. 모두 무릎 꿇으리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음,
<laughs> 저 어디 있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와, 신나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좀 더 날카로운 검.
하나, 둘. 하나, 둘.
검. 고아노니 이 검으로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모든 것을 해결해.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
고아노니 이 검으로 모든 것을 해결해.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음,
하나, 둘.
음.
조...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작구나, 이 녀석들아!
바로 가겠네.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크라운 왕국의 걱정은 필요 없다니까.
재장전할 것이야.
좀 더 날카로운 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작구나, 이 녀석들아! 하나, 둘. <laughs> 저 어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작구나, 이 녀석들아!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와, 신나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음, 제가 좋습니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여기서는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하나, 둘. 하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제가 앞장설 테니 공격하세요.
음, 좋습니다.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좀 더 날카로운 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와, 신나요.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의 야외 수업은 여기까지.
볼트와 나의 승리니라!
오늘의 야외 수업은 여기까지.